유호경님 충성. 가라 잘 가라 가라 하면서 막 진짜라니까.
나의 브이로그.
뼈 때렸거든. 진짜 형님. 그 영상 공개할게요. 제가 옛날에 영상 찍어놓은 거 있거든요. 진짜 있습니다 형님. 모태 안경 쓰고요. 가라 잘 가라 가라 하면서 막 진짜라니까. 너는 진짜 야 브로야, 너 형님 건우 형 이번에 갈 때 저 새끼 매가지 잡고 갈게요. 넌 씨발라마, 너는 그 건우 형 앞에서 내 영상 공개한다. 씨바 새끼. 와, 저 새끼 입만 열면 구라가 자동으로 나오네. 어? 네가 다 가르쳐줬잖아. 점프하면서 무릎을 올려라. 네 박자를 똑바로 찍어라. 꼭지점을 제대로 찍으래요. 아씨. 와, 진짜. 브로 부합되면 데리고. 예, 알겠습니다, 형님. 근데 형님, 브로는 부합이 뭔지도 모릅니다, 형님. 예. 형님, 브로는 부합이 뭔지도 모릅니다. 브로야, 빨강색이 부합이야. 500만원 이상 쏘신 형님들은. 봉숙이도 500만원 이상 쐈고, 건우 형님도 500만원 이상 쏘셨고, 유호경도 500만원 이상 쏘신 분들이야. 넌 색깔이 왜 네가 골드인지 알아? 너는 5만원 쏘신 분이야. 골드는 5만원, 빨강색은 500만원 이상 쏘신 분들. 그 수수료 포함해서 550만원. 그거야. 아니 형님, 술 한잔 또 건우 형님이 술 한잔 사주신다고 하니까 브로가 또 싸줄 수도 있죠 형님. 예. 꿈에서 뵈야지. <laughs> 유호경 왜 그래 또 형님. 와, 아니 근데 형님, 건우 형, 아니 형님들 그 봉수가 유호경, 저는 왜 그러냐면 빅브로 있잖아요 형님. 브로는 다 알아요. 예, 같이 놀고 한 거니까.
파란색 개웃기네. <laughs> 그런 거 관심 없어. 브로야. <laughs> 그런 거 관심 없는 형이야. 차에 별로 관심이 없는 분이야. 그냥 차 그냥 필요하면 하나 그냥 사놓고 <laughs> 관심이 없어. 내가 물어봤어, 안 그래도. <laughs> 아, 형님 치킨 보내주셨어요? 치킨 받고 튀었네. 브로야, 보자. 괜찮다고 장난이래. 자, 근데 지금 내가 딱 보니까 지금 안 주무실 것 같은데 다들. 형님 잣 아니에요, 형님. 형님 저도 안 달렸습니다. 예. 꼬마 예. 그래도 어여쁜 이쁘고 참한 여자예요, 형님. 아, 형님 졸리시다고요. 아무튼 근호 형님 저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예. 요경 나 오늘 여기까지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내일 또 푹 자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 빠킹이 형, 빠킹이 형 왔더야. 또 오르마 건우 형. 형님 얼굴 까면 얼굴을 몰라요, 형님. 저도 한 번도 못 봤어요, 꼬마. 얼굴을 몰라요, 진짜.
자, 아무튼 저희 형님들 저 여기까지 하고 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우 형님 갈게요. 유옥 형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오늘의 MVP 유옥 형님. 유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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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 유옥 형님 감사하고요. 우리 건우 형님도 감사하고요. 자, <clears throat> 자, 왔다 형님 주무시고요. 빠킹아 오빠 간다. 봉숙이는 도망갔고, 레이야 오빠 간다. 장군아, 코딩아, 희나가, 라딱 빠딱까 꽐타 카항님 갈게요. 예, 칠뜨기님 들어가겠습니다. 방종 나왔어? 아니, 이제 갈라고. 자, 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형님들 좋은 밤 되시고요. 들어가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충성! 인사 안 해주세요? 서운하다. 건우 형 인사 안 해주세요? 왜 뭐가 씁쓸해 형님? 왜 형님? 아니 잠깐만. 건우 형 왜 씁쓸하세요? 유옥 형, 나 얼굴 표정이요? 아니 괜찮아요 형님. 예. 아니 괜찮습니다 형님. 뭐 이런 날 저런 날 있죠 형님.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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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었어요 형님. 예. 오늘 너무 즐거웠고 동다리를 좀 더 했으면은 좋았을 건데. 아 형님 하트 payback이야. 꼬마한테 형님 치킨 그 payback 해달라는 얘기 아니었어요 형님? 죄송합니다 형님. 아 저한테 payback 해주라고 형님. 아 이혁 형님 알겠습니다. 와 우리 카이리 형! 카이리 형 굿밤. 카이리 형 굿밤. 뭔 소리야 갑자기. 카이리 형 뭐 잘못 먹었어? 왜 그래? 카이리 형 왜? 누가 건드려? 카이리 형 어떤 새끼가? 아니 왜 씨발 새끼들아라 그래? 카이리 형 갈게. 카이리 형 감기 빨리 낫고, 옛날에 형의 그 발기찬 모습이 그립다. 카이리 형 강퇴당한다고 기분 나빠하지 말고 자주 와줬으면 좋겠어요.
카이리 형 강퇴 당한다고 기분 나빠하지 말고 그냥 와. 왜 그래 형답지 않게. 빠킹아 오늘 좀 들어가자. 아니 빠킹이 네가 그러면은 뭐 동달도 좀 참여 좀 해주던가. 어? 얼굴에 참기름? 참기름 안 받으면 뜨밤 아니야. 뭔 소리야. 건우 씨벌 새끼야. 타만 또 연병하네. 카이라 그럼 한번 야무지게 1대1 붙든가. 카이라 건우랑 1대1 야무지게 한번 붙어봐봐.
마니와 나난기삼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러면 어? 자꾸 건우 씨벌 새끼라고 하는데, 건우야 너 나랑 한번 1대1 붙어보자 하던가 그럼. 아니 왜 자꾸 욕을 해? 한기 치킨은 뭔 씨. 너 닭뼈로 네 인중을 꼽아버리기 전에 조용 안 하냐? 야 많이 안 한 향기 너 닭뼈로 있잖아. 인중을 조사버리기 전에 가만히 있어봐 좀. 아, 또 방 분위기야. 이빠이 텐션 올라버리네. 아, 한기하고 카이리 왔다고 지금 방 분위기. 자, 누가 이길 것인가? 자, 오늘의 MVP는 악마 유혹 형님인데 MVP가 바뀔 것인가? 카이라 부금 깔았다. 보여주라. 아, 7개 나온 걸 기다리고 있는 거야? 그냥 갈란다. 자자, 자자. 카이리 형, 자자, 자자, 자자. 카이리 귀엽다, 이제. <laughs> 앵간히 해라, 리니지. 이 노래로 말할 것 같으면요, 예, 공성전, 리니지, 페인 시절에 공성전이 있거든요. 예, 성을 얻기 위한 싸움이 있어요. 예, 그 공성전 부금입니다. 예.
카이라, 이 99개야, 99개. 눈 크게 떠봐. 카이리 형, 99개라고. 내 방에 언제 77개야. 이 99개야. 막을 자신 있냐고? 자신 없어, 카이라. 카이라 자신 없어. 99개라도 주라. 그거라도 벌고 자자. 그거라도 벌고 자게 좀 주라. 아니, 내 방에 형님들 무시하는 게 아니라, 카이라, 네 이길 사람 아무도 없을 것 같아. 진짜 미안한데. 아, 그니까 카이리 형 못 이겨. 그니까 형 99개라도 주고 가면 안 돼? 아따, 제발 형. 어? 형, 카이리 형 옛날에 뭐 카이리 형, 아, 형 옛날에 뭐 형이 5억을 쌓았던 10억을 쌓았던 뭔 상관이야. 형 지금 그지 돼버렸잖아. 카이리 형 맞잖아. 인정해. 왜 그래 카이리 형. 뭐 그게 뭐 창피한 거야? 사람이 말이야, 어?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는 거지 뭐. 형님들 맞지 않습니까?
아픈 고추님 추천 감사합니다.
예? 그니깐요. 괜히 카이리 형은 그런다니까. 옛날에 카이리 형 아니잖아. 언제적 개카이리야. 어? 뭐 3년 전 개카이리지. 건우 형, 형님, 동생 방이 아무리 카이리 형, 아니 맞잖아. 건우 형, 언제부터 제 방이 매니저가 7개입니까 형님? 777개입니다 형님. 건우 형, 777개가 나와야지 매니저는 강퇴가 할 수 있습니다. 아, 카이리 형 3년 전에 방송 안 봤다고? 1년 전. 언제적 1년 전 언제적 개카일이야. 지금은 손가락 쪽쪽 빨고 있는데. 카이리 형, 그래도 나는 형이 좋아. 어? 형, 나는 그래도 형이 좋아. 내가 엊그저께도 우리 카이리 형이, 야, 저 강퇴시켜라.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니 혼자 미드 붙잡고, 핸드폰에 혀로 할짝할짝 대면서 방송 봐. 이 씨발놈아. 에이, 이러면서 씨발 만지지도 못하고, 씨발 뭐 아무것도 할 그, 아니, 건우 형님 팩폭이지 않습니까? 만지지도, 에, 씨발 새끼야. 아, 개새끼야. 아주 진짜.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 뭔? 소주병으로 대가리를 벗어발라, 이씨. 아, 나 진짜 이해를 할 수가 없어. 건우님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아, 잠깐 즐거웠네요. 아니야, 한기형 아니야. 한기형 갈게. 아, 또 마지막에 또 재밌었네. 예, 형님. 한기형 갈게요. 예. 이제 일어났어요? 형, 아쉽지만 아쉬울 때 떠나는 게 또 좋아요. 아쉬울 때 떠나는 걸로. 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여러분, 저 방송하고요. 내일 뵙겠습니다. 예, 현우님 충성. 유경님 충성. 뚜레기 형님, 브로, 레이, 장군이, 고딩, 한기, 영원님, 내일 뵙겠습니다. 저 방송을 4시간 넘게 했어, 한기야. 근데 네가 이제 온 거야. 요경 갈게요, 형님. 씨발라마. 야, 봉자야. 이걸 해봐.
그래, 이거, 이거, 이거.